그렇죠. 네.
네, 그런 걸로 본다면은 제 친정집인데 특히 이제 경숙이 때 했던 우리 홍석구 연출 감독하고 같이 했었거든요.
그렇죠. 네, 맞아요.
그러면은 굉장히 뜻깊네요.
그럼요.
네, 전혀 생각을 안 했던 부분인데, 네, 그렇기도 하고 아무튼 이번 작품 하면서 악역이라고 그래서 정말 숨도 안 쉬고 하겠다라고 했습니다.
네.
악역을 해보니까 악역을 하면 참 신났습니다. 지난번 제가 조필연 역 했을 때도 마음껏 제 속에 감춰져 있던 본성을 마음껏 드러낼 수 있어서 정말 신나서 스트레스가 많이 풀려서 또 악역이 되니까 이번에도 좀 스트레스 좀 풀자. 제가 이 앞에 했던 게 햄릿이라고 연극을 했었거든요. 그거 하면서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기 때문에 아, 이거 하면서 그 스트레스를 좀 다 풀고 가자 했는데 이번 악역은 스트레스를 푸는 악역이 아니라 대본이 가면 갈수록 너무 힘들어요. 대본 받으면 막 숨이 막히고 죽을 것 같고, 그래서 왜 멜로드라마도 힘 있을 때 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이거는 멜로 하는 것보다 훨씬 힘든 역이어서 계약을 잘못했다 싶어요. 네, 정말 너무너무 어렵고 지금 저희가 이제 6회까지 대본 나와서 하고 있는데 앞으로 20회 동안 가면 갈수록 이 마음이 더 심해질 것 같고 지금 생각하면은 겁납니다. 네.
아니, 계약을 잘못했다라는 거는 다소 엄살.